그래서 사장이 화가 난 거야. 왜 너희들끼리 매일 싸우냐고. 어. 열받아가지고 우주에서 플라스틱 그릇을 갖고 왔어. 갖고 온 다음에 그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라고. 응. 사장이 칼질을 배운 거야. 떡튀순, 떡볶이, 튀김, 순대. 거기다가 서로 싸우면 한 번만 더 싸우면 혼나? 이래가지고 어 <clears throat> 매운 소스를 싹 뿌려버린 거야. 어. 그래서 이제 두 번 다시 너네끼리 달리기 하지 말라. 그런데 가라쿠스가 태어난 거야. 가라쿠스는 백이 있었거든. 쑥갓이랑 어, 김가루랑. 그래서 사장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어이없어 했었던 거야. 한참 고민했었지. 얘네들을 달리기를 계속 시켜야 되나 말아야 하나. 근데 <laughs> 마지막에 누가 이겼게. 결국에는 달리기 시합에 참여하지 않은 쫄볶이랑 떡볶이가 이겼더라고. 진짜 리얼이랄까. <coughs>